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좌표 평면에서 지수함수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킨 다음에 x축 방향으로 3만큼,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 이동시킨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난다 그랬습니다. 양수의 값을 구하라 그랬네. 그렇죠? 자, 순서대로 하면 되죠. y는 ax제곱이 있었습니다. 자, 이것을 y축에 대칭시킬까요? Y축에 대칭. Y축에 대칭시킨다는 이야기는 x의 부호를 바꾸는 거예요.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죠. Y는 a의 마이너스 x제곱. 이게 첫 번째 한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한 걸, 이렇게 한 것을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? 다시 x축 방향으로 3만큼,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키라고 했습니다. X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시키라는 이야기는 x자리에 x-3을 쓰는 거예요. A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. x-3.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킨다는 것은 y자리에 y-2를 쓰면 돼요. 이게 식이 성립한다는 뜻이에요. 아, 이렇게 쓰면은 이게 x축 방향으로 3만큼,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됐다는 뜻이에요. 자, 근데 이 그래프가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? 1,4를 지난다 그랬습니다. 1,4를 지난다는 이야기는 1,4를 대입시키면 식이 참이 된다 이런 뜻이죠. 그죠? 물론 이 식을 y equal 하고 이렇게 딱 정리해 써도 되죠. 그죠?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필요하면 당연히 그렇게 써야 돼요. 보편적으로는. 근데 문제를 풀 때 이대로 써놓고 1,4를 대입시키면 식이 성립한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쓸 거예요. 여기다 4를 대입시키고 여기다 1을 쓸 거다 이거죠. 그걸 얼마입니까? 4-2 하니까 2가 나왔고 a가 나왔고 1을 대입시키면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니까 제곱이 됐죠. a제곱 2예요. 근데 a는 양수라 그랬어요. 그렇죠? 그러므로 뭡니까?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중에서 양수인 걸 루트 2만 되겠죠. 그렇죠? A는 루트 2입니다. 1번이 답입니다.